샬롬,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2월 18일 화요일 하나님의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누가복음 4장 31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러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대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인 줄 앎이러라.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아멘. 참 너무 아름다운 말씀이죠. 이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잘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 가운데에서도 일어나기를, 임재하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이 땅 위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자들입니다. 대한민국을 사는 사람도 있고 미국이라는 나라를 사는 사람도 있지만 그런 나라는 곧 사라질 나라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 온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그리스도인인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을 사랑과 권세로 통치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특별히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사단이라는 더러운 영이 하나님 나라의 대적자로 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예수님은 꾸짖습니다. 더러운 귀신에게 꾸짖고 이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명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권위와 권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오라고 하셨을 때 귀신은 굴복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나음을 입었습니다. 모든 질병이 다 사단 때문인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어떤 질병은 사단과 그 수하인 귀신이 붙잡고 있기 때문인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경우처럼 말이죠. 마음의 질병도 마찬가지죠. 단순한 우울증이나 낙심일 경우도 있지만 사단에게 사로잡히고 더럽고 어두운 귀신에게 붙잡혀서 자살을 시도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험담과 비난과 또 정죄와 교회를 또한 분열시키려고 하는 것도 사단이 참 좋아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사단에게 사로잡힌 불쌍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잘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공중권세에 잡은 하늘의 영과 어둠의 권세에 대한 싸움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단과 귀신이 붙잡고 있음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사단을 정복하시고 패배시키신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꾸짖고 명할 때 귀신이 떠나고 육신과 마음의 회복과 평안이 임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도 귀신이 떠나갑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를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렇게 말씀이 선포될 때에도 귀신이 떠나갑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찬양을 할 때에도 또 귀신이 떠나갑니다. 핵심은 뭐냐면 법적으로 사단을 멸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단을 멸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단을 대적하며 승리를 선언하는 것이 핵심이죠. 예수님은 일일이 병든 자들에게 손을 얹으시고 낫게 하셨습니다. 사랑의 예수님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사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자녀들을 치유하기를 원하시고 흔들어 넘치도록 채우시기를 원하시고 흘러 넘치는 생명과 사랑과 평안으로 살게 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시죠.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어떤 경우에는 성장과 또 어떤 하나님의 때를 위해 인내하고 또 견딜 수 있는 힘을 주기를 원하실 때도 있습니다. 아담이 사단에게 넘어짐으로 인해 잃어버린 그 영광과 권세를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여러 시대를 살아오고 있는데 시대에 따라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가진 그 계시의 정도의 차이가 있어 왔습니다. 그게 좁을 때도 있었고 또 점점 넓어질 때도 있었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계시만큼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됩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는 말씀처럼 믿음의 크기는 누림의 크기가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습니다. 권세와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여받은 자이죠. 왕이 된 자는 명하면 됩니다. 그러나 왕이 된 자임에도 불구하고 명하는 것을 행사하지 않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명하심 앞에 귀신이 떠나고 질병이 치유되는 사건은 하나님 나라의 고유한 현상이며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들에게도 예수의 이름으로 주신 권세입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입술에 두신 이 살리는 권세를 행사하며 사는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앞에 예수님이 명하셨을 때 더러운 귀신이 떠나고 그 병든 자가 나음을 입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또 귀신 들린 자, 또 귀신에 사로잡힌 자, 그리하여 하나님을 또 대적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고 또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지 못하고 또 분열시키고 또 대적하며 사는 그러한 불쌍한 영혼들 찾아가 주셔서 그 묶임에서 풀려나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이름을 선포할 때에 하나님 나음을 입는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하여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 정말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정말 하나님의 그 충만한 가운데 살기를 원하시는 주님, 모든 묶임에서 해방되게 하여 주시고 자유케 하여 주시고 기쁨과 감사가 흘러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사랑하고 용서하며 또 영적으로 잘 분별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